다음으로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 줄여서 폐촉법이라고 합니다. 폐촉법의 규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법안의 명칭에서 보듯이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소각장이나 매립장 같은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치를 촉진하기 위한 법이에요. 두 번째로는 소각장이나 매립장 등의 시설이 설치되었을 때 주변 지역의 피해를 보는 주민들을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와 관련된 법률입니다. 그러니까 설치 촉진과 주민 지원 두 가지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이죠. 이 폐촉법이 제정되게 된 계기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으로 대규모의 현대적인 소각장과 매립장을 설치하면서부터예요. 당시 우리 사회 전체가 민주화가 되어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혐오시설 혹은 비선호시설의 설치에 대해서 주민들의 반대가 거세지게 되는 것이죠. 옛날에 독재 정권 시설처럼 주민들이 반대하더라도 공권력으로 억누르면서 설치를 하면 될 텐데, 이제 민주화가 진행되면서 그렇게 강제적으로 하기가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니까 국가 전체적으로 폐기물 처리 시설은 필요한데, 그러니까 이 상황이 쭉 지속되게 되면은 폐기물 처리 시설의 만성 부족으로 인한 쓰레기 대란의 위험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관련된 법률의 제정이 필요하게 된 겁니다. 자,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치 촉진과 관련해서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폐기물을 많이 발생시키는 개발 행위를 하는 사업자에게, 야, 쓰레기를 많이 발생시키는 개발 행위를 했으니까 니들의 개발 행위로 인해서 발생된 쓰레기까지도 당신네들이 책임져야 돼. 이렇게 가는 것이죠. 그래서 대규모 개발 행위를 하는 사업자에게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의 의무를 부여를 하게 됩니다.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대규모 산업단지나 공장을 조성하는 경우, 이 경우에 산업단지 안에 그 매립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돼. 이런 규정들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관광지나 관광단지를 개발하는 경우에 폐기물 처리 시설을 설치해야 돼. 그러니까 소각시설이나 음식물 자원화 시설을 설치를 해야 돼. 그런데 이 관광단지 안에서 발생되는 폐기물은 생활 폐기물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생활 폐기물의 처리 책임은 누가 갖고 있어요? 지자체가 갖고 있죠. 그래서 그 대규모 관광단지 등의 조성을 통해서 발생되는 쓰레기를 지자체가 책임질 수 있다. 그러면 그냥 지자체에게 폐기물 처리 설치 비용에 해당하는 금액을 내고 관광단지 안에는 별도로 설치를 안 해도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직접 설치하거나 아니면 지자체에게 폐기물 처리 설치 비용을 부담하는 방식으로 대응을 하, 하라라고 하는 게 하나가 있죠. 세 번째로는 대규모 택지를 조성하는 경우, 쉽게 말하면 신도시 만들 때 마찬가지로 직접 시설을 설치하거나 아니면 지자체에게 해당 금액을 납부하는 방식으로 폐기물 처리 시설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구체적인 기준은 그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개발 행위를 하는 경우에 개발 행위에 따른 쓰레기 문제에 대응하기 위한 처리 시설의 공급 책임까지도 그 개발 행위자에게 부여하는 방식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폐촉법에 따라서 공공기관에서 폐기물 처리 시설을 설치할 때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느냐? 민간 시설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공공기관에서 설치하는 소각장과 매립시설에만 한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규모도 있어요. 하루 매립량 삼백 톤 이상 혹은 조성면적 십오만 제곱미터 이상의 매립시설, 하루 처리 능력 오십 톤 이상인 소각시설. 요 정도 규모의 매립장이나 소각장을 설치할 경우에는 폐촉법의 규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입지 선정 계획을 결정해, 결정한 다음에 공고를 해야 되는 것이죠. 서울시를 예로 들면 서울시가 마포에 천 톤짜리 소각장을 지금 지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먼저 서울에서는 지금 이런 종류의 이 정도 폐기물이 발생을 하고요. 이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천 톤짜리가 필요하고요. 이 천 톤짜리 소각장을 지을 수 있는 지역은 이런 기준과 방법으로 결정할 계획이에요 라고 하는 것들을 먼저 시민들에게 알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입지선정위원회라고 하는 것들을 구성해서 입지선정위원회에서 그 입지를 선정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고요. 입지선정위원회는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 거주 주민 대표가 삼 인 이상 육 명 이내, 다음에 관련 전문가가 사 인 이상 칠 명 이내, 지방의회 의원이 두 명 이상 사 명 이내, 공무원들이 두 명 이상 사 명 이내, 요렇게 해서 입지선정위원회를 구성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입지선정위원회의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 거주 주민 대표가 삼 명에서 육 명 들어오도록 되어 있죠. 좀 이상하지 않나요? 입지가 결정이 안 됐는데 주변 지역 주민들은 어떻게 선정해요? 이게 안 맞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 거주 주민이 아니라 그냥 주민대표 조항이었거든요. 이게 이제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 거주 주민대표로 규정이 바뀌었어요. 요게 가능한 경우는 딱 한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공모 방식일 경우에. 그러니까 입지 선정 계획을 공고를 하고 이것에 대해서 희망하시는 주민들은 신청을 해주세요. 그럼 우리 마을에 소각장 짓고 싶어. 마을 주민들의 과반 이상이 막 서명을 해서 유치 신청을 내는 것이죠. 그러면은 만약에 한 곳이다. 그러면은 그곳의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 대표가 들어오면 될 것이고, 유치를 세 곳에서 했어, 신청을. 그러면 세 곳의 주민들이 주민 대표로 들어오면 되겠죠. 그런데 그게 정해지지 않으면 입지선정위원회 구성 자체가 어려워지게 되겠죠. 저는 왜 이렇게 어, 입지선정위원회 구성을 이렇게 변경시키는지 잘 이해가 안 돼요, 사실은. 어쨌든 일단 입지선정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그다음에 입지 후보지 타당성 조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소각장이 설치가 되면은 주변 지역의 환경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런 것들이 입지선정위원회가 그냥 앉아서 회의한다고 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전문 조사기관에서 좀 더 전문적으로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입지 후보지 타당성 조사라고 하는 것들을 좀 전문기관에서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전문기관에서의 조사 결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입지선정위원회에서 회의를 해가지고 결정을 하는 것인데, 통상적으로는 입지 후보지 타당성 조사를 한 다음에 이제 후보지를 결정하죠. 일종의 서류 심사를 통해서 일단 일 차 후보자를 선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접조사 등을 하면서 최종 후보자를 선정하잖아요. 근데 뭐 폐촉법 규정상으로서는 뭐 일 차 후보지 선정하고 어 다음에 최종 후보지를 선정해야 된다, 이런 조항은 없어요. 그래서 서울시의 경우에는 마포소각장은 단독으로 입지를 결정했죠. 후보를 먼저 복수로 올린 다음에 이 중에서 다시 여론의 수렴을 거쳐서 최종 후보로 결정하는 이 단계를 거치는 게 제일 바람직한데, 서울의 경우에는 이 과정을 좀 생략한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런 절차를 거쳐서 입지 결정 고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처리시설 설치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절차는 반드시 지켜야 돼요.
이 절차에 하나라도 어기게 되면 절차 규정을 어기기 때문에 그 입지 결정 고시는 무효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령 입지선정위원회에서 서울시에 소각시설을 설치하는 건데 경기도에 거주하는 주민이 주민대표로 입지선정위원회에 참가했다. 그러면 입지선정위원회 구성 요건을 어긴 거잖아요. 그러면 입지결정 고시 자체가 무효화되는 거죠. 이 절차 규정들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엄격한 절차 규정을 둔 것인데 또 한편으로는 요 절차만 지키게 되면은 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인허가 절차 자체가 의제 처리가 돼요. 그러니까 주민 의견들을 수렴하라라고 하는 조금 더 엄격한 규정을 둔 동시에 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인허가와 관련된 절차 규정들을 완화시켜주는 당근과 채찍을 동시에 정해놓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폐기물 처리 시설이 이제 설치가 되고 운영이 되면 폐기물 처리 시설로 인해서 주변 지역이 영향을 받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 영향을 받는 주민들에 대한 뭔가 지원책이 필요하겠죠. 이것과 관련해서 폐촉법에서는 주변 영향지역과 관련된 지원 규정들을 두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직접 영향권과 간접 영향권. 직접 영향권은 그냥 공사를 하고 있는 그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간접 영향권은 주변 지역에 살고 계시는 주민들이 될 텐데, 법에서는 소각장으로부터 반경 삼백 미터 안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간접 영향권이고요. 매립장의 경우에는 반경 이 킬로미터 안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간접 영향권에 살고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지자체 조례로 이 규정 범위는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주민들의 참여를 보장하기 위해서 주민지원 협의체라고 하는 것들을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민지원협의체는 환경상 영향조사를 위한 전문기관의 선정, 주민편익시설의 설치에 대한 협의, 주민지원사업에 대한 협의, 주민감시요원의 추천 등의 역할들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의회 의원, 주민대표, 다음에 전문가, 다음에 공무원 등의 구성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주민편익시설들도 이제 폐기물 처리시설을 설치할 때 설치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다음에 주민지원기금을 조성을 해서 주변 지역의 주민들에 대한 지원을 해주는 것이죠. 뭐 주민지원기금은 폐기물 처리 시설을 설치할 때에 이제 출연금이 있는 것이고요. 그 폐기물 처리 수수료 중에 일부를 주민지원기금으로 조성을 하도록 하는 것이죠. 어, 다음에 지역 주민의 감시권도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지원협의체가 주민감시원을 추천을 하게 되면 지자체는 그 대체로 다 인정해주죠. 그래서 주민감시원들이 그 소각장 등에 반입되는 폐기물들을 감시하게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 폐촉법에 따른 주민감시요원은 지자체가 감시요원들에게 그 수당을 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유급 감시원들이 되는 것이죠. 다음에 그 소각과 매립시설에 대해서 환경상 영향조사를 할 경우에는 그 영향조사 결과들을 공개해야 됩니다. 정기적으로 조사를 해서 그 영향들을 공개를 함으로써 주민들이 우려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서울시도 지금 이 년 주기로 소각장 주변 지역에 대한 주민 건강영향조사를 하는데 간접 영향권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만 조사를 해요. 그러니까 소각장 삼백 미터 안에 거주하시는 분들만 조사를 하시는데, 사실은 소각장 굴뚝이 높기 때문에 굴뚝에서 나오는 오염물질들이 그 삼백 미터 안에, 안에 다 이렇게 가라앉는다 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삼백 미터 안에 주민들만 건강영향조사를 하는 것은 어, 소각장의 건강 영향들을 좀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박수! <laughs>